안녕하세요. 가장 인기 있는 순서대로 알려주는 채널 이건 어때입니다. 제품별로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 랭킹을 확인 후 자세한 상세 정보와 상품평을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만족스러운 쇼핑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칠 위입니다. 육 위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최신 인기 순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쇼핑 성공하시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